60초 한자 바로 알기. 오늘은 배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잘 아시죠? 네, 음식 배달하는 앱, 배달의 민족 앱. 그 배달, 사실 이 배달은 음식을 배달하거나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두입니다. 이두. 이두는 우리 고대 신라 등에서 우리 민족들이 썼던, 우리 조상들이 썼던 언어인데요. 이두란 한자를 가지고 한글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이 배달은 이두 표현입니다. 그래서 배달, 이건 곱빼기 할 때 배자, 이건 달은 도달할 때 달자인데 이 배달 한자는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서 배달, 이 배의 비읍, 비읍은 밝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밝다. 태양과 같이 밝고 환한. 그래서 밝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배를 쓴 겁니다. 달은 이것은 응달 양달하죠. 지금도 응달 양달, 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태양과 같이 또 광명의 나라, 태양과 같이 밝은 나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대한도, 대한민국 같은 대한도 큰 대자 한자가 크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광명의 의미도 있습니다. 밝고 양심이 살아있는 나라. 그래서 배달이란 단군 조선 이전에 배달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 배달국의 배달과 같습니다. 따라서 배달은 태양과 같이 또 광명의 나라, 태양과 같이 밝은 나라, 태양과 같이 밝고 양심이 살아있는 민족이 세운 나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배달의 민족, 음식 배달이 아니고, 네, 그래서 배달, 여러분에게 오늘 배달의 의미를 알려드렸습니다. 네.